프리미어 리그 감독 뉴페이스 5인을 알아보자. 1. 리버풀의 아르네 슬롯. 황인범의 소속팀인 페예노르트를 21-22 시즌부터 지난 시즌까지 이끌고 네덜란드 리그를 제패한 감독입니다. 네덜란드 국적의 1978년생인 선수 출신 감독입니다. 슬롯보다 먼저 네덜란드 리그를 휩쓴 에릭 텐 하흐 감독이 맨유에서 참담한 실패를 거뒀기 때문에 우려 섞인 시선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슬롯의 리버풀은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이며 프리미어 리그 1위, 챔피언스 리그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4-2-3-1 또는 4-3-3 전술을 주로 쓰고 있으며 클롭과 전술적으로 유사한 면을 보이고 수비와 공격 모두 안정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우승 경쟁을 할 아르테타의 아스날과 과르디올라의 맨체스터 시티가 모두 미끄러지는 가운데 데뷔 시즌에 우승할 확률이 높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2. 브라이튼의 파비안 휘르첼러. 프리미어 리그에서 가장 어린 감독으로 무려 1993년생입니다. 지난 시즌 독일 2부 리그의 장크트 파울리를 이끌며 13년 만에 1부 리그 승격과 구단 최초 컵대회 8강 진출을 이뤄내며 유망한 감독으로 급부상했습니다. 브라이튼은 팀 발전에 크게 기여한 데제르비와 결별하며 어떤 감독을 데려올지 많은 관심이 모였고 결국 이 어린 감독과 계약했습니다. 휘르첼러는 현대 축구의 전술 트렌드와 함께 조금 특징적인 전술을 보여줍니다. 전통적인 토탈 사커를 보는 듯이 공격 시 많은 선수들이 공간을 향해 올라가며 수비 시에는 대부분의 선수들이 내려앉아 촘촘한 벽을 쌓기도 합니다. 이런 휘르첼러의 브라이튼은 현재 상위권 진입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3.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후벵 아모림. 맨유는 어떤 문제 때문인지 퍼거슨 이후에 감독들이 줄줄이 실패하며 이제는 평범한 팀이 되어버렸습니다. 네덜란드 리그를 제패한 젊은 감독 에릭 텐 하흐를 경질한 후 맨유는 또다시 젊고 유망한 감독을 데리고 왔습니다. 바로 포르투갈 국적의 후벵 아모림입니다. 그는 포르투갈 리그의 스포르팅을 다시 강력한 우승권 팀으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맨유를 강력하게 만드는 것은 어려운 미션일 것입니다. 3백의 3톱을 쓰는 3-4-3 전술을 주로 사용하며 강한 훈련과 선수단 관리에도 능통합니다. 4. 첼시의 엔초 마레스카. 지난 시즌 잉글랜드 2부 리그인 챔피언십에서 레스터시티를 우승으로 이끈 눈에 띄는 감독이었습니다. 그리고 포체티노를 경질한 첼시는 장기 프로젝트를 위해 젊고 유망한 감독을 선임하길 원했죠. 그게 바로 마레스카였습니다. 그는 이탈리아 국적으로 펩의 맨시티에서 코치직을 수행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전술은 과르디올라의 것과 많이 닮아 있습니다. 점유율 기반의 강한 전방 압박 축구를 하며 공간을 점유하는 것과 선수들의 효율적인 동선 배분이 인상적인 감독입니다. 현재까지의 성적만 본다면 성공적인 선임인 것 같습니다. 5. 입스위치 타운의 키어런 맥케나. 북아일랜드 출신의 유망한 젊은 감독입니다. 지난 시즌 잉글랜드 챔피언십에서 입스위치를 22년 만에 승격으로 이끈 감독이죠. 토트넘 유스 선수였으며 부상 때문에 일찍이 감독으로 전향합니다. 요즘 감독 트렌드는 젊고 유망한 전술형 감독이죠. 맥케나가 딱 그런 스타일이고 그래서 그는 맨유나 첼시 같은 빅클럽의 차기 감독으로 거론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입스위치에 잔류하여 프리미어 리그에 도전하기로 했습니다. 현재 성적은 프리미어 리그는 녹록지 않다는 것을 실감하며 강등권에 머물러 있어 지난 시즌 콤파니 감독의 전철을 밟고 있습니다. 실력 있는 감독들의 각축전이 되어 치열한 전술 싸움이 벌어지는 프리미어 리그입니다.
이 새로운 감독들의 경쟁을 보는 것도 하나의 재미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고 흥미로운 축구 이야기를 받아보세요.